시간을 넘어선 이야기 마틴 루터 킹 주니어 꿈을 향한 비폭력 행진, 정의와 사랑의 증언. 사랑하는 여러분, 역사 속에는 때로는 총과 칼보다 더 강한 힘으로 불의에 맞서고 희망 없는 절망의 시대에 새로운 빛을 제시했던 위대한 영혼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영혼 중 한 분, 바로 미국의 위대한 인권운동가이자 비폭력 저항의 상징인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의 삶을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는 뿌리 깊은 차별과 폭력의 시대 속에서 오직 사랑과 비폭력이라는 강력한 무기로 인류의 양심을 깨웠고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신의 뜻을 세상에 구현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손길이 어떻게 한 사람의 담대한 믿음과 순수한 열정을 통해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고 영원한 정의와 사랑의 메시지를 전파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의 꿈과 용기 있는 행진이 우리 안의 정의와 평화의 씨앗을 다시금 일깨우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929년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에서 침례교 목사이자 민권운동 지도자였던 마틴 루터 킹 시니어의 아들로 태어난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어릴 적부터 인종차별의 부당함을 뼈저리게 느끼며 자랐습니다. 식당, 학교, 버스 등 사회 곳곳에 만연한 분리 정책인 짐 크로우법은 어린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의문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의 부모님은 아들에게 사랑과 인내, 그리고 기독교 신앙에 기반한 정의감을 가르쳤습니다. 킹 목사는 모어하우스 대학 크로저 신학교를 거쳐 보스턴 대학교에서 조직 신학 박사학위를 받으며 학문적인 깊이와 신앙적 확신을 다져나갔습니다. 특히 간디의 비폭력 저항 운동에 깊은 감명을 받아 이를 자신의 신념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삶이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전환점을 맞이한 것은 1955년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 사건이었습니다. 흑인 여성 로자 파크스가 버스에서 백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라는 명령을 거부하고 체포되자 킹 목사는 몽고메리 흑인 공동체의 지도자로서 버스 보이콧 운동을 조직합니다. 381일 동안 이어진 흑인들의 끈질긴 버스 이용 거부 운동은 극심한 어려움과 백인 우월주의자들의 폭력적인 위협 속에서도 킹 목사의 비폭력 원칙 아래 흔들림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운동은 결국 미국 연방 대법원이 앨라배마주의 버스 내 인종차별 위헌 판결을 내리게 하는 승리로 이끌었으며 킹 목사를 전국적인 민권운동의 상징적 지도자로 부상시켰습니다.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의 성공 이후 킹 목사는 남부 기독교 지도자 회의 SCLC를 결성하여 전국적인 민권운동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투옥되고 자택에 폭탄 테러를 당하고 수많은 암살 위협에 시달리면서도 비폭력 원칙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는 연좌농성, 평화행진, 보이콧 등 비폭력적인 방법을 통해 백인 사회의 양심을 두드렸습니다. 킹 목사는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백인 형제들을 무찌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얻는 것이라고 선언하며 증오 대신 사랑으로 폭력을 이기는 고귀한 신념을 전파했습니다. 그의 불굴의 정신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수십 년간 억눌렸던 흑인들의 분노를 건설적인 변화의 에너지로 전환시켰습니다. 1963년 킹 목사는 미국에서 인종차별이 가장 심했던 도시 중 하나인 앨라배마주 버밍햄에서 대규모 민권운동을 주도했습니다. 경찰은 소방호스와 경찰견을 동원해 평화 시위대를 무자비하게 진압했고 수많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체포되는 장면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킹 목사 자신도 투옥되어 버밍햄 감옥에서 보낸 편지를 통해 불의는 어디에 있든 정의에 대한 위협이다라고 선언하며 침묵하는 이들에게 정의를 위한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이 운동은 미국 사회 전반에 걸쳐 민권운동의 필요성을 강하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같은 해 8월 28일 킹 목사는 워싱턴 DC에서 25만 명 이상의 인종차별 반대 시위대가 참여한 자유를 위한 워싱턴 대행진을 이끌었습니다. 링컨 기념관 앞에서 그가 연설한 I have a dream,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연설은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연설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언젠가 나의 4명의 자녀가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의 내용으로 평가받는 나라에 살게 되는 꿈을 선언하며 인종의 장벽이 허물어진 자유롭고 평등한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 연설은 전 세계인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미국 민권운동의 강력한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킹 목사의 끊임없는 노력과 희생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1964년 미국 의회는 모든 인종차별을 불법으로 규정하는 역사적인 민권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듬해에는 투표권을 보장하는 투표권법이 제정되어 흑인들의 오랜 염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같은 해 킹 목사는 35세의 나이로 역대 최연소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는 노벨상 수상 연설에서 인종정의를 위한 비폭력적인 투쟁의 평화상이 주어진 것은 매우 중요하고 깊이 있는 일이라고 말하며 인류 평화를 위한 비폭력의 가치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킹 목사는 민권운동의 성과에도 불구하고 빈곤 문제와 베트남 전쟁 반대 운동으로 활동 영역을 확장하며 사회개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1968년 4월 4일 테네시주 멤피스에서 흑인 청소 노동자들의 파업을 지지하는 연설을 마친 후 그는 한 호텔 발코니에서 백인 우월주의자의 총격에 암살당하고 맙니다. 그의 나이 불과 39세였습니다. 불의에 맞서 사랑과 평화를 외쳤던 그의 순교는 전 세계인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그의 꿈과 메시지는 오히려 더욱 강력한 울림으로 세상에 퍼져나갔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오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 세상에 가득한 불의와 미움 속에서 평등과 사랑의 꿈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비폭력으로 싸웠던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을 기억하나이다. 저희에게도 어떠한 불합리한 상황 속에서도 정의를 외치며 평화의 길을 걸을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피부색이나 배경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아니하고 오직 인격으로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고 증오와 갈등의 시대를 넘어 사랑과 화합으로 가득한 사회를 이루도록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꿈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의 삶을 통해 한 사람의 굳건한 믿음과 비폭력적인 사랑이 어떻게 거대한 불의의 장벽을 허물고 세상의 모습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목격했습니다. 그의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는 외침은 단순히 과거의 구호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품어야 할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차별과 갈등이 여전히 존재하는 이 세상 속에서 킹 목사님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평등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작은 행동이라도 실천한다면 분명 우리는 그의 꿈을 이어받아 더욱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감동적인 삶이 여러분의 마음에 정의와 사랑의 불씨를 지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